오늘 이처럼 우리 서북노회협의회 장로회가 창립총회를 갖게 된 것을 너무너무 뜻깊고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 가슴이 벅찬지 일을 준비하고 해왔던 우리 주홍동 장로님이 불알 친구인 현광옥 장로님 이름을 잃어버릴 정도로 이 자리에 벌벌벌벌 떠는 거 보니까 과연 우리 서북지역 장로회가 대단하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시작이 시작으로 끝나지 않고 하고자 하는 목적대로 온전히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믿습니다. 오늘 여기 있는 본문의 말씀은 흔히 히브리인 노예의 노래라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시편 137편을 배경으로 해서 1970년도에 이 본문을 이용해서 유행가가 나왔습니다. 그것이 1978년도에 리메이크를 했는데 보니엠이라고 흑인 4인조에 의해서 이 노래가 대히트를 쳤습니다. 그 흑인들은 독일 사람들입니다. 한 명은 남자고 세 명의 여자 보컬이 모여서 했는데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따라리라랄랄라랄 랄랄랄라, 이것이 바로 시편 137편을 배경으로 한 노래입니다. 이것이 세계적으로 대히트를 쳤죠. 지금은 부산의 야구 롯데 팀들이 자신들의 응원가로 지금 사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다가 바벨론 지역의 강가에 거기서 노동을 하게 되죠. 강제 노역을 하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을 찬양하던 찬양팀들도 함께 강제 노역이 되어서 그들이 하는 일은 그 어느 때나 어디나 다 그렇겠지만 그 열심히 일을 하고 그 노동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악단들이 이제 동원되기도 하죠. 거기에 이들이 동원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비파를 그 옆에 있는 버드나무 가지에 걸어놓고 있는데 바벨론 그 감독자들이 야, 너희들 저 비파를 가지고 찬양 좀 해봐. 근데 그 찬양을 그들이 평소에 하나님을 찬양하던 그 찬양을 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찬양을 바벨론 이 감독자들의 놀이개감으로 전락해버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이 바벨론 그 감독관들의 귀를 즐겁게 하고 이들의 놀이개감으로 하나님 찬양이 변질되는 걸 이들은 가슴을 치고 괴로워하면서 오늘 이 시편 137편을 기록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일을 지나고 보면은 후회가 되고, 아, 좀 더 이렇게 할 걸, 저렇게 할 걸 생각을 많이 합니다. 많이 안타깝죠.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인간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환경과 시간의 제한을 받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앞서 있는 선배들이 남겨놓았던 많은 일들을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비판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좀 더 나은 발걸음, 우리는 그런 실패한 전철을 밟지 않고 또 좋은 것은 개선 발전시키는 길을 나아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서북지역 노회협의회에 소속되어 있는 장로님들께서는 서울지역 노회협의회와 함께 지금까지 잘 섬겨왔던 그것을 이제는 좋은 것은 개선 발전시키고 또 어떻게 하면 좀 더 총회를 섬기고 좀 더 지역을 섬기며 할 수 있겠는지를 좀 더 개선 발전적인 차원에서 이번 총회가 새롭게 출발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이것을 저는 승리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승리의 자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정체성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절에 보면은 그 중에 포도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포도나무에 수금을 걸어놨던 이 악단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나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그것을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이들은 수금을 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이것이 포도나무에 걸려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들이 하고 싶을 때마다 찬양할 수 있었던 그 지난날의 삶이 아니라 이제는 제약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좀 더 나아가서 이들은 누구의 지시를 받고 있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을 찬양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이처럼 자신들의 본분을 평소에 잃어버리게 될 때 이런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뒤늦게 아차하고 깨달을 때는 그 정체성 회복이 그만큼 힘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서북지역노회협의회 장로회는 이런 것을 깊이 깨닫고 그 정체성에 맞게끔 지역협의회에 있는 장로님들의 권위신장을 위하고 지역의 교회를 섬기며 나아가 총회를 섬기고 또 앞서 있었던 서울 지역에 있었던 선배 장로님들의 발자취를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계승하며 함께 아름다운 하모니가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가치성을 잃어버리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에 보면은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 노래 중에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라. 참 기가 차죠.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사로잡았다는 것은 핍박하고 자유를 억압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고자 하는 것을 못하도록 억압하는 자라가 우리가 평소에 하는 일을 하라고 하니까 이거는 전혀 어불성설이죠. 또 두 번째로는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황폐하게 했다는 것은 근거가 없다는 것이죠. 웃음의 근거가 어디 있느냐는, 기쁨의 근거가 어디 있느냐, 아무것도 없는 우리에게 그 비판을 기쁨으로 치라는 거예요. 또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시온의 노래 중에 하나를 노래해라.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경멸히 여긴 그들이 시온의 노래, 즉 하나님의 노래를 하라 하니 이 얼마나 기가 찬 노릇입니까? 우리는 이러한 글로 쓰여져 있는 것을 볼 때는 이해를 하는데 우리가 행동으로 옮길 때는 이 가치성을 잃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협의회를 만드는 이유가 뭔지 이 가치를 잃어버리게 되고 또 그 진정한 가치보다는 개인의 욕심이나 영달이나 집단적 이기주의나 이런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시작은 지역을 섬기고 넓게는 총회를 섬기며 더 나아가서 이 나라 민족의 복음을 위한 작은 시작일 뿐인데, 우리는 여기에 이 진정한 가치를 잃어버리고 욕심이나 영달이나 이기주의적이고 지역 이기주의에 빠져버린다면 우리는 또 하나 단체 중에 하나일 뿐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서북 지역에 계신 장로님들, 특히 이번에 앞장서 준비하신 장로님들, 그 외에 옆에서 돕고 함께 하신 장로님들을 제가 오랫동안 봐왔을 때 이러한 가치를 잃지 않고 분명한 목적에 맞는 그 승리에 도달하기까지 충분한 재능이 있고 인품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믿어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설교함을 굉장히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가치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사명성입니다. 우리는 승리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것이죠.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때에 맞춰서 이때는 무엇을 하며 저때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그 순서가 바뀌지 않고 그 순리에 의해서 이루어져 갈 때 바로 그것은 분명코 승리의 자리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조금 어리석은 짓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저희 지역은 좁잖아요. 그래서 교인들이 이 교회 갔다 저 교회 갔다 이걸 막으려고 제가 이래 갔더니 무슨 그 행사를 할 때마다 설교를 지역에 계신 목사님 시키면 되는데 안 해요. 그 왜 안 하냐니까 그 목사님이 설교 잘하면 교회 그쪽으로 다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아니지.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제의를 했어요. 나는 아이들이 다 컸으니까 큰 대신에 돈 쓸 일이 그렇게 크지 않지 않습니까? 결혼 다 하고 이랬으니까. 대신 또 교회가 안정되니까 또 교회에서 대우하는 것도 그만큼 또 준비가 돼 있고, 그래서 좀 우리 교회 규모 되는 교회 목사님들을 네 분을 저까지 넷이 모였어요. 우리 이만큼 이만큼 하니까 교회가 연합된 모습을 보여야 전도 효과도 나고 할 텐데 이게 너무 볼상사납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하자. 솔직히 우리는 사례비 안 받아도 살지 않냐. 교인들이 섬겨주는 것만 가지고도 먹고 사는데 우리 사례비를 다 내놓자.
그렇게 하고 작은 교회도 좀 그 밑에 작은 교회도 다 내게 해서 최대한으로 그 교회 내에 필요한 만큼 가져가되 충족은 안 되지만 그래도 그렇게 우리가 좀 헌신을 하자 해서 저 교인이 여기 오든 이 교인이 저리 가든 그러면은 우리가 그렇게 크게 문제되지 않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세 분이 아무도 대답을 안 해요. 결국 깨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혼자서 해봤어요. 어려운 교회 아이 4년 졸업할 때 대학금 전액을 지원해주고 왔습니다. 월세를 지원해주고 봉고차를 샀는데 활용부금을 지원해주고 그 다음 비가 와서 뭐 어떻게 되면 그 수리비 해주고 소리 없이 이제 아무도 모르게 했지요. 했더니 혼자가 한계가 있어요. 교회가 뭐 저희들이 뭐 아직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10,000명이 아직 안 됐잖아요, 저희들이. 저는 이런 농담을 하면은 진담으로 다 받아들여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하기가 버겁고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지금도 저는 숙제입니다. 지금도 숙제인데 저는 항상 저희 교인들한테 그래요. 전도하러 갔는데 다른 교회가 오면 비켜서라. 아파트가 새로 막 들어왔는데 전도하러 가지 마라. 막았어요. 목사님 왜 그래요? 전도는 경쟁하는 게 아니다. 절대 가지 마라. 다 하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가라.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또 교인들이 전의가 상실될 것 싶어서 기존에 있는 아파트로 전도하러 내보냅니다. 그리 가라. 우리가 있어야 될 사명, 본질적인 부분이 뭔가를 우리 자꾸 놓칠 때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경쟁이 다른 지역 노회협의회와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좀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창립을 하는 것입니다. 누가 뭘 하든, 누가 경쟁하자고 덤비든 말든 우리는 스폰지처럼 수용하자는 겁니다. 때로는 억울할 때 있겠지요. 그럼 스폰지 갖다가 수돗물에 쭉 그 하수구에 짜듯이 우리는 기도로서 짜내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사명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좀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미력하지만 우리는 지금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 있는 본문 말씀에 보면은 에돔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에돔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히브리인들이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을 하나님 쳐주십시오 이래야 되는데 에돔을 가만두지 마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이유는요, 바벨론이 유다를 쳐들어올 때 에돔이요 앞장서서 도망가는 유다인들을 가로막고 여기 유다인이 있다 그러고 죽이고, 유다인이 어디로 가면 유다인을 잡을 수 있다 그 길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에돔이 너무너무 미운 거예요. 에돔은 형제잖아요. 에돔은 한 집안이잖아요. 근데 그 한 집안이 그렇게 방해를 한 거예요. 그게 바빌론보다 더 미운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이 에돔을 가만히 두지 말아라는 거예요. 하나님, 에돔을 가만두지 말아라는 거예요. 우리 서북 지역은 에돔이 있던 바벨론이 있던 하나님 앞에 그들도 복 주시라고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승리자의 그런 품이지요. 그게 승리할 만한 사람들은 벌써 그 아우라가 보입니다. 아주 의연하고 또 자기 할 일을 꿋꿋이 하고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그 바람 소리가 쌩쌩 불고 길을 때린다 한다 할지라도 눈은 가고자 하는 곳에 있는 것이지 바람 부는 쪽에 눈을 돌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서북지역 노회협의회 장로회는 이제 이 설교가 끝나고 다 나면은 총회를 해서 출범을 하실 때인데 바로 이런 승리자의 품위를 잃지 않고 정체성과 가치성과 사명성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선하심으로 함께 하시고 오늘도 승리자의 품위를 가지고 맡기신 그 일을 능히 감당하는 귀한 협의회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